안녕하세요. 대연불보종사 수연스님입니다. 법화경 노래 음성공양 시간입니다. 페이지 1280쪽 수의공도품 되겠습니다. 51. 코는 납작하지도 않고 비뚤어지거나 굽지 않으며 사람 코는 생명기운 출입하는 문, 청정하고 질서있게 숨을 쉬면서 모든 병이 치유되고 몸이 건강해. 선정 속에 콧날 높고 잘생긴다네. 사람 마음 욕심 많고 어리석으면 그가 즉시 납작하게 삐뚤어지고 좋은 말과 좋은 일로 법을 행하면 풍만하게 잘생긴 코가 된다네. 사람 코는 생명기운 출입하는 문, 정정하고 질서 있게 숨을 쉬면서 모든 병이 치유되고 몸이 건강해. 선정 속에 콧날 높고 잘생긴다네. 사람 마음 욕심 많고 어리석으면 코가 즉시 납작하게 비뚤어지고 좋은 말과 좋은 일로 법을 행하면 풍만하게 잘생긴 코가 된다네.
52. 얼굴색은 검지도 않고 좁고 길지도 아니하며 또는 움푹하게 들어가 비틀어지지도 않고 하나 나쁜 인심이 하나 없으며 나쁜 인상이 하나 없으며 보시적성 많이 하여 남을 도우며 청정계율 지키면은 건강에 지내 인욕으로 박해 유혹 참고 놓으면 얼굴색이 최고 고와 복스럽다네. 정진으로 마음자리 다스리면은 얼굴 모습 그냥 좋고 덕이 넘치고 선정 깊이 안주하면 인자스럽고 지혜 가득 빛이 나면 구족 원만상. 보시 적선 많이 하여 남을 도우며 청정계율 지키면은 건강해지네. 인욕으로 박해유혹 참고 넘으면 얼굴색이 최고 고와 복스럽다네. 정진으로 마음자리 다스리면은 얼굴 모습 군영 좋고 덕이 넘치고 선정 깊이 안주하면 인자스럽고 지혜 가득 빛이 나면 구조 원만상. 53. 입술과 혀와 치아가 모두 보기 좋고 코는 길고 높고 곧으며 얼굴 모양이 원만하고 절대진리 생활 속에 작용하면은 모든 사람 보람있고 행복하듯이 유연하고 침착하고 정정한 마음이 얼굴빛이 단정하게 나타난다네. 자비롭고 온화하게 말을 하면은 입술 곱고 혀와 치아 향기가 나네. 보시하고 봉하면 복고가 되고 법화경을 읽고 쓰면 얼굴 곱다네. 절대진리 생활 속에 작용하면은 모든 사람 보람 있고 행복하듯이 유연하고 집착하고 정정한 마음이 얼굴빛에 단정하게 나타난다네. 자비롭고 온화하게 말을 하면은 입술 곱고 혀와 치아 향기가 나네. 보시하고 봉하면 고 복고가 되고 법화경을 읽고 쓰면 얼굴 곱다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법화경 노래 음성 공양 같이 합시다. 오늘은 정말 향기롭고 아름다운 아침 햇살이 법화경 노래하는 이 법당을 환히 비춰줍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발원 축원드립니다.